파이팅 파이팅!
<laughs>
오케이 오케이.
틀려.
아, 좆됐다.
어, 총소리 존나 나.
아, 왜 안 죽어! 저게! 맞췄잖아! 다 같이 파쿠르. 하나, 둘, 셋!
가자.
가자.
파쿠르 이 새끼야. 점프 말고 파쿠르 이 미친 새끼야. 파쿠르 이 새끼 쓸 줄 몰라.
와, 나 한 대 맞았다.
뒤에서 후라이팬 때렸잖아, 뒤에서! 다시.
뒤에 뒤에 후라이팬 뒤에.
뒤에, 뒤에, 뒤에 후라이팬, 뒤에 후라이팬!
와!
아, 팀 킬 뭐예요? 왜 팀 킬을 하세요?
야, 아, 이 새끼.
와! 이 새끼.
아, 다시 하자.
살려줘요.
다시 하자, 얘들아.
오케이, 인정, 인정, 인정.
솔직히 카오빠야. 솔직히.
나 골든 램지.
야, 누구 차 타고 쨘다.
아, 뭐야, 이거 왜 안 줘?
차 타고 쨘다.
와, 나 샷 실화야? 야, 아리옴스 잠시만! 저 새끼, 아, 저 새끼 죽이고 싶다.
미친 너. 새끼 눈 감고 뭐해?
아까증기님 별풍선
이 새끼, 도깨비야, 도깨비. 화살 꽂혀있는데, 보면.
성태 알로함 알로함.
어. 까비, 까비, 까비. 내가 오더 해줄게. 진짜 일 등 먹자, 얘들아. 여, 여, 차 타봐. 너, 높이 떨어져. 하나, 둘, 셋! 얘들아! 아, 뭐 하는데?
잘 가요?
아니, 이 씨발 새끼들아.
잘 가요?
예, 예, 예.
목소리 너무 커요. 잠깐만요.
네, 실력 잡았어요.
아, 사운드가 안 들리잖아요, 니마! 제 친구 중에, 제 친구 중에 그 서든어택 국가대표 있는데.
지금은 클린 없는 게 안 물어봤어요.
아, 예. 밀베 가면 자기장 원래 구데기예요. 구데기씨.
조용히 하세요.
예.
예, 나 여기서 짤파밍하고 어묵함, 어묵함.
새끼 뭐야?
나 여기서 짤파밍하고 어무를, 어무를
빨리 새끼들! 되나? 씨발 새끼. 필! 와, 미친 카고팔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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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, 이번님! 이번님! 이번님, 저, 손 좀, 손 좀! 이번님!
아, 아,
못 살려, 못 살려.
가서 피카츄 빵 사와, 이 피카츄 새끼야.
뭐 그거 나에게 한 말이냐?
차 어디 있어? 차. 차 구해야 돼. 와, 씨.
아, 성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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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온.
한 번만 입어봐도 돼?
꺼져, 내 거야.
어, 내 쪽으로 와, 내 쪽, 내 쪽으로 와.
너 다
알로.
선착순이, 선착순.
아, 간판이야, 너 병신아.
내 쪽으로 와, 내 쪽, 선착순.
꺼지라고.
아, 씨발, 다 달려가는데, 너한테?
아, 꺼져, 병신.
태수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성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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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태,
뺏긴다, 옷 뺏긴다. 지금 벗는다, 지금 벗는다. 하나, 하나, 둘, 셋!
빨리 벗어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!
오케이. 바지도, 바지도, 바지도.
와.
다 벗어, 다 벗어, 다 벗어.
아니, 이 씨발 새끼 삥 뜯냐?
야, 오빠.
일로와, 일로, 일로, 일로.
새끼 약간 미인인데?
야, 야, 전봇대로 떨어지면 피 안 깎여. 일로와, 일로. 아니.
조까. 그런.
존나 웃기네.
아라이! 어, 조심해, 수류탄! 뭘 봐, 이 새끼야.
시끄럽다, 시끄럽다.
뭘 봐, 이 새끼야. 뭘 봐, 이 새끼야. 뭘 봐, 이 새끼야.
아, 씨발, 아.
아, 아, 미안. 아, 미안, 미안. 진짜 미안. 살, 살, 손 대줘, 손 대줘.
대임 실화냐?
아, 씨발, 아!
아유.
어디야? 야, 야, 저기 있다, 저기! 아.
얘 잘못이야, 얘. 아, 아, 씨발.
아, 잠깐만, 야.
아, 나 두 번째 기절, 나 두 번째 기절. 손 대줘야 돼.
살리라고, 살려, 살려!
왜 이 새끼 움직여?
아, 아, 살려. 나, 그...
이거 고인물이야, 이거?
나이스. 와, 이걸 살려. 와, 나이스.
바로 가, 그냥. 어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. 아, 저 새끼 존나 싸워.
뭐해?
아.
아,
야, 야,
다섯 명으로 해놨구나, 설정을.
그 캐리.
야.
아, 나이스.
아.
아니, 뭐 한 거야?
아.
성, 아, 성태 오조조.
안 줘, 이 새끼야. 나이스 한 게 아니야.
응?
나이스 한 게 한 번만 해줘.
아, 야, 일로 한 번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
나이스 한 개 한 번만 해줘.
호준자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나이스, 나이스, 사랑해, 나이스, 사랑해, 나이스, 사랑해.
나이스 한 게, 나이스 한 개 안 줘.
이번 판 킬당 백까지.
오케이. 못 달라고.
안 준다고, 이 새끼야. 아, 기분이 너무나 좋아요.
야, 시끄러워.
Come on, come on, come on, check
그런 거 하지 마.
어, Come on, come on, come on, check it out.
it up. 저 새끼 중독된대 벌써. 내가 말했지, 그거 중독된다고. 뭐해? 타. 야, 술탄 뭐해, 미친 새끼야.
오토바이.
아, 성환이. 아, 뭐야, 안 보여.
뭐해?
아, 안 보여. 뭐야?
아, 뭐 하냐고, 성태야.
또라이 새끼네, 이거.
아니, 뭐해?
아, 구상 내놔.
아, 성태 미친놈아.
아, 뭐해?
아우, 시끄러워, 시끄러워, 씨.
뭐하냐고, 이 씨발 새끼야.
뭐?
꼬몬 꼬몬 지에 기로브.
배우리 있었어?
어? 뭐라고?
야, 지금 백, 백발 온다.
오케이.
어쩌라고.
어, 쟤네도 지금 하고 있어요, 지금.
어, 미안, 미안.
아, 왜 때려?
아, 미안, 미안, 미안.
와, 날랐어, 날랐어, 날랐어! 뭐야, 날랐어, 너!
아, 살려주세요. 아, 살려달라고요.
아가리! 미친 새끼야.
아, 살려줘요. 아, 아, 총 없어요. 살려주세요.
나도 살려줘. 박스더라. 한 명 더, 한 명 더.
와, 무빙 지렸다. 가만히 있으시라고요.
어, 어, 잘하네. 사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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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소리, 발소리.
어쩌라고요. 오면 버릴 거예요. 뭐야, 이 새끼.
이 새끼 뭐야, 이
뭐야, 씨발 새끼야. 뭐야, <laughs> 이거.
사람, 사람, 사람. 아!
아, 미안, 버려야 돼. 미안하다.
와, 그거 어차피 싸도 못 잡잖아요, 형님.
무조건 잡아, 새끼야.
형님.
잘 봐, 잡는 거.
형님, 아.
안녕하세요.
아, 여자?
예?
남자예요, 여자예요?
여잔데요.
나가요.
김성태, 김성태.
김성태 아니야? 맞네, 이 미친 새끼 김성태.
아니 근데 이 씨발 새끼가 김성태 맞네.
그린통신님 별풍선 백십이 개 감사합니다.
미친 새끼는 뭐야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아이디 좀 되나요?
네.
네.
또 김성태예요?
목소리가 형들 내 목소리가 그거야? 내 목소리가 민증이야? 어떻게 알아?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기요.